앞에 정리하자 메르시아.
메르시 확인. 메르시 부조화.
기타 등등 기타 등등.
기타 등등 확인. 드럼 등등.
왼쪽에 야타까지.
피아노 등등. 죄송합니다. 오 뭐야, 이 왼쪽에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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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조화 야타 부조화.
왼쪽에 야타 왼쪽에 야타.
오케이 나이스 컷.
아, 정크랫 왼쪽.
정크 부조화 정크 컷. 오케이 나이스.
아 존나 웃기네.
피아노 등등은 뭐야? 씨.
<laughs> 이거 왜 터진다고? 어, 나 초월 아직도 안 찼어. 실화야? 정크 필 컷. 정크 잡았어.
야, 개질 좀.
겐지 조화 걸었어.
자, 갖고.
뒤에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부터 볼까? 윈스턴 궁 썼다.
야 디바가 나만 존나 때린다.
나 버리고 가도 돼. 메르시님 앞에 위험하면?
아 진짜 미치겠네.
가, 가, 버리고, 버리고, 버리고.
디바 부조화 디바 부조화.
부탁드릴게.
일 층에 야타 야타. 오른쪽에 트레 트레 필 트레 필.
왼쪽 이 층에 야타 있어요.
정크 반피.
원생 필이야, 원생 포인.
디바 디바 반피. 디바 펑.
누가 때려?
트레 부조화 트레 부조화. 와 잠깐만 초월 킬게.
트레 빠졌어.
나
파라님 나 초월임. 폭탄 온다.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궁 없는 거 부조화.
컷.
야 폭탄 조심해.
지하.
뒤로 오는 거 같은데? 정면이네.
메르시, 메르시 커.
나이스.
아, 예, 오른쪽, 오른쪽, 필, 필.
뒤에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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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피. 윈스턴 필 나이스. 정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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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조화 정크 부조화 정크 부조화. 와 나이스. 우리 다 치명상. 트레한테 다 물린다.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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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호방고 호방고 호방고.
오 호텔 필 나이스.
<laughs> 태풍 참. 디바. 아 피 없는데.
참 우리 힐러 없어.
아!
조심해야 돼. 다 죽어 디바한테?
아! 아 진짜. 와 나 진짜 나 인격 해체될 것 같아.
너무 아까운데 이거?
어떡하냐?
그럴 수 있어요.
어, 우리 호그가 나온다.
음, 그때 유튜브에 검색해서 세타웨이브 좀 들으면 평안해져요.
아 나 본인 해체될 것 같아.
나 나 나 나 가고 있음. 다 와가.
필.
트레 펄스 빠졌고 메르시 볼 수 있나? 메르시 부조화요. 반피.
아야 디바 디바 디바.
트레필 트레필 트레필.
야 거점만 애들 거점만 애들.
트레 컷. 메르시 부조화 메르시 부조화.
디바 보자
레시피.
와 메르시 반피.
디바 보자.
나이스. 거점 먹었고 송하나 부조화.
앞에 정리하자 메르시아.
메르시 확인. 메르시 부조화.
기타 등등 기타 등등.
기타 등등 확인. 드럼 등등.
왼쪽에 야타까지.
피아노 등등. 죄송합니다. 오 뭐야, 이 왼쪽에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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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조화 야타 부조화.
왼쪽에 야타.
오케이 나이스 컷.
왼쪽에 야타.
아, 정크랫 왼쪽.
정크 부조화 정크 컷. 오케이 나이스.
아 존나 웃기네.
피아노 등등은 뭐야? 씨.
<laughs> 이거 왜 터진다고?
이건 내가 내가 들었던 드립 중에서 제일 이 세상 드립이 아니었다. 와. 쌌습니다, 형님.
음, 오케이 화이팅. 정면에 위도우 있어요. 아니 이거에 웃는다고? 이분들 취향 이상한데?
진짜 피아노 등등은 진짜 내가 예상하지 못했다.
소름 돋네.
아 형님 제가 위도 돌릴 테니까 한번 가시십니까?
정면에 위도우 조심해요. 위도우 부조화 나이스.
아, 아, 갈 준비할 거야?
아 잠시만요.
아, 걸어.
와 혼자 남았네. 와 역시
원숭이 끌.
나이스. 원숭이 부조화. 어 정크 궁 온다. 안녕히 가세요.
역시
난 안감. 나 숨어 있을게요.
역시
나이스 정크 컷.
역시 또 나만 봐 디바가. 멘탈 나가지.
디바 끌.
어, 안 밀게 안 밀게 안 밀게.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부조화.
아!
아
씨발, 원래 그냥 잡는 건데.
야야야 다 뺐어 다 뺐어 여기.
야타 야타 부조화 걸어놨어.
야 특급 배달 특급 배달.
나 나 빨대 뽑아도 돼. 메르시님 위험하면 딴 사람. 나 초월 있어.
다시
메르시님이 위험하신데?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필.
윈스턴 궁 썼고 파라님 조화 걸어줄게.
유씨.
윈스턴 조화 걸어놨고 메시 발키리 발키리 메시 발키리 메시 발키리 저 으아
야, 더.
나이스. 발키리 컷.
뭐라?
좋아.
발키리는 발로 켜서 발키리인가요?
정글은 정글은
죄송합니다. 화이팅.
오호.
어, 왜 안 죽어?
쟤네 조합 미치네.
조화 걸어놓고 저 이번에 초월 있어요.
성훈이 딜라인 딜라인 지켜봐. 아니 얘네 디바가 나만 보거든 근데?
상대 뭐야 윈스턴 궁 빠졌고 또 궁 빠진 거 있나?
인스타그램 말고 쟤네 매제는 거
얘 트레 사운드.
우와 디바 부좋아. 디바 반피.
디바 공 하나 나왔어. 쟤네 디바 공 하나 있어.
윈스턴 부좋아. 윈스턴 반피. 정면 이 층에 제나타 제나타 반피.
아, 저 위도가 개 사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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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프리다.
메르시 부좋아. 와 테라테 나 물림 초월 쓸게. 아닌가? 맞나?
아니 아니 아니야.
오케이 나이스.
야.
뒤에 트레 있어. 트레 부좋아. 트레 반피. 트레 반피. 와 부착당했어. 내가 부착으로 가준 것 같은데 약간.
트래필 트래필 딱이야.
야, 우리, 우리 위스 도와줄래?
고맙다.
확인. 다음 턴 갑시다. 상대 펄스 빠졌고 또 못 빠졌지? 윈스 궁 썼나?
진짜. 아 내가 위도를 궁 쓰고 올 테니까 그럼 나한테 한 네 명 올 거 아니야. 그때 좀 자리 나, 많이 먹어봐요.
확인. 그 네 명 올 때 혹시 세 명만 잡아줄 수 있나요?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화이팅.
네 확인.
이 층에 트레 있어.
거기까지.
이렇게 오르죠.
원숭이 조화 걸어놨어요. 정면 끝에 위도우.
요 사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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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프리하다.
자리를 딱.
디바 부조화.
아 트레.
우리 파라님 사라졌고 정면 끝에 위도우. 오, 나 뚝배기 날라갔어. 한 번 더 빼야 될 듯. 일 분 남았다. 이거 상대 초월 있거든?
형님 제.
나 이거 아나로 한번 바꿔갈게요. 어차피 마지막 턴이니까.
이거 내가 진지하게 말하는데 진짜 호그 쓰면 절대 못 이긴다. 승모 가져갈게 이거는.
아 지금 나 지금 봉인 해체될 것 같아.
그러긴 해.
내 인격 지금 이 단계 해체될 것 같아.
내, 내가 이거 이 층으로 가서 힐 밴 온팡지게 적셔줄게요.
아, 이 씨발 위도가 나 보고 피하질 않는다. 내가 죽일게 그냥. 그대로.
아니, 호그가 어디서
트레 힐 밴.
에?
호그가, 호그가 어디, 어디 가서? 이 호그를 일 등 찍으면 내가 뭐라 안 할게.
알갈 알갈.
야 이쪽 어, 야 위도 왼쪽이네.
와, 나 물려. 나 힐 안 되죠. 와, 포커싱 당했다.
아 진짜 미치.
상대 윈스턴 궁 썼어요. 십 초 남았고.
야 우리 메르시 버드리.
와, 모더님 근데 진짜 잘하시긴 한다 윈스턴.
털 뺐다.
어?
뭐야? 야 뭐야?
뭐야, 이거? 왜, 웬 신화이냐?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안녕하세요 두두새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저 엠씨님 혹시 힐러도 하시나요? 저 디바 한번 해봐도 되나? 아, 디바 하셨구나 누가.
아니 나 근데 저것도 약간 약간 신기해 신기하긴 해. 정말 진짜 너무 진지한 목소리로 호그가 더 좋은데 이렇게 말하니까 약간 설득당할 뻔했어 진짜로.
뭐 각자의 생각이 있는 거니까요. 음.
그럴 수도 있겠구나.
아니 진짜 설득 아니 진짜 설득당할 뻔했어 장난치고. 너무 너무 진지하게 말씀하시니까.
음.
아니 왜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호그가 어때서?
아니 아니 욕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게 뭐라는 게 아니라 그냥 그냥 좀 뭐라 해야 되지? 그냥 설득당할 뻔했다고요.
안녕하세요, 에프에이치님 반갑습니다. 근데 뭐 호, 호그 호리사 호그 디바 쓰면 뭐 나쁘지 않지 않아요?
아 너무 긍정적이야.
그래, 호그 디바 나쁘지 않아.
너무 긍정적이야. 너무 긍정적.
윈디 상대로는 좋아.
저 세상에서 제일 부정적인 사람인데 토끼가 누우면 눈반이,
윈디 상대로는 호디가 훨씬 좋아.
방금은
토끼가 뭐라고요?
토끼가 누우면 눈반이.
오.
와, 야 이거 써먹어야겠다.
와. 근데 아까 아까 전에 피아노 등등이 미쳤다니까 진짜.
어, 피아노 등등 약간 진짜 하이라이트야.
아, 오케이, 확인.
대가리에 대나무가 힘.
이상한데?
오늘 들었던 것 중에서 제일 좋았어.
<laughs> 아, 이분들 약간 이상한데?
살아있다.
오케이, 파라 확인. 윈스턴 뛸 때 같이 들어갈게요.
아 우리 괜찮네? 어, 나 오른쪽 있어.
야, 트레 트레 돈다.
얘네 지하. 지하 나 트레 돌았다. 지금 앞에 갈 수 있어?
확인. 윈스턴 뛰었다.
가자 가자 야타. 이거 진짜 개공짜 야타 개공짜.
거기 못 가. 나 물렸어. 디바는 일단 못 가.
트레 트레 나 눌렀어.
야타 반피. 야타 볼 수 있어. 야타 컷.
디바 디바 디바.
뒤에 트레 반피. 우리 물린다. 야타.
트레 필.
나이스. 트레 진짜 필. 트레 진짜 필.
원숭이 필.
아, 나 왜 죽어?
원숭이 컷. 상대 송하나.
나이스.
천천히 좀 할래?
메시 반피. 메시 반피.
집안이 천천히 하자.
와, 쏘리 쏘리. 천천히 하래요.
메르시 돼? 메르시 돼?
메시 확인. 메시 필. 나이스.
네, 파라 파라 돼?
파라 돼요. 파라 돼. 송하나로 쏴줄게 같이.
<laughs> 뭐라고요?
파라 반피. 파라 반피. 한 대 맞췄어.
아니 이거 집안 줄 알고 들어간대. 아니.
아, 너, 소, 소, 아니, 소, 송하나로 쏴준다 했는데.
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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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디오 크다.
그럼 나 그만 죽긴 했어.
나 궁 삼십삼 퍼센트. 정면 파라?
아 잠시만 나 쏠게. 오십사 됐다.
확인. 정면 디바. 나 메카 빨리 채워볼게요. 근데 나 포커싱 당하면 죽는데?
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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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걸요?
아, 나 죽는다.
어, 우리 트레는 죽으셨어.
갤러시 돼? 나쁘지 않다.
어, 겐지님 붙어달래. 우리 겐리시아제. 상대 윈스 궁 썼고.
초월 없어.
나 메카탐.
파라파 파라파 파라파.
뭐야?
상대 발키리도 썼음.
아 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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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타 볼래요? 야타 혼자 있는데?
아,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확인 안돼.
아 이거
아니 겐지 형 궁 쓰고 그 탱커 설면 어떡해.
아니 송 하나 살리려고 윈스 사람한테 궁 있었네? 몰랐다.
아, 나 테레 안 해도 돼.
그럴 수 있죠.
아, 씨발.
<laughs> 앞으로 살짝 가야지.
내가
힐 드리고.
그냥 맥크리 하나 꺼내봐.
정면에 파라.
앞에서 이 꺾인 대상 들어가자.
나 트레.
뒤에 트레 있대. 우리 물린대.
어?
네.
그 웰시코.
우리 겐지 나이스 부활.
아, 그냥 둘게 이거. 아, 안에 트레.
뒤에 트레 있어 왼쪽. 정면에 파라. 야타보 그냥 들어가 버릴까요?
화물 화물 야타인데 집 가자, 집 가자.
상대 초월 있긴 한데. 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타 보는 중. 파라 궁 막는 중. 이제 없음. 파라 컷. 나이스.
야타 왼쪽.
아, 뒤에 트레, 뒤에 트레.
디바필 디바필.
우리 앞쪽에 트레.
짜! 상대 발키리 씀. 아 발키리나 부활 씀. 메르시 반피.
윈스 봐줄래? 윈스 뒤에?
나 메르시 볼 수 있어. 봐줄게 같이.
아, 뒤에 윈스 봐달래.
메르시 반피. 와 나 물린다. 쏘리.
야, 윈스 진짜 필, 윈스.
가자 가자.
메르시 컷.
나이스.
야, 디바 쳐봐, 디바.
너 필이야.
아씨, 나도 보네.
디바필 디바펑.
오 나이스 좋았는데.
나이스. 송하나 컷. 트레 트레 반피. 트레 반피. 트레 펄스 먹음.
나이스.
상대 초월 끝났고 바야바 가능?
불가능.
아이가 바로 가냐.
바야바 확인. 나이스. 윈스턴 반피. 윈스턴 필.
메르시 반피.
트레 부좋아.
정면에 파라. 나 파라랑 일 대일 중.
메르시 필.
파라랑 소개팅. 뒤로 빠질게요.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메르시 필.
와
메시? 오케이, 메르시 확인.
컷.
파라 정면에 나 괴롭혀요.
야, 트레 진짜. 야, 트레 개스타 딸피. 트레 트레. 나이스.
파라 파라 부조화. 파라 반피.
몇
디바 공다.
나
디바 공다 내가
디바 펑. 파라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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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필.
어?
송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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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하나.
뒤로 와, 뒤로.
그거 못 잡을 것 같은데, 소나?
나이스. 호빵 부착. 나이스. 송하나 컷.
오.
뭐야, 원숭이.
뒤로 와봐, 뒤로. 뒤로 와봐, 뒤로. 겐진 일로 와봐.
뭐야 나 나 다시.
아, 나 쟤네 공책 안 된다. 쟤네 윈스턴, 윈스턴 궁이랑 초월, 젠야타 초월?
이거 우리 제냐타 트레 디바 가고 있어요. 앞에 앞라인 조금 기다려.
아, 씨, 공책 가는데 몰라, 나. 나 공 있어, 일단.
저 디바 궁도 곧 차용.
꺾이는 데서 화물 잡아봐. 얘네 힐팩 이백오십 힐팩에 아타이스
뒤에 트레 뒤에 트레 우리 아타 물려. 트레 컷.
공 잡은 건데, 그냥.
정면에 파라. 난 파라 견제할게요. 이거 파라 반피.
하나, 하나 기다려.
파라 궁 거의 있거든?
나이스, 하나 좋아, 나 그냥.
파라 반피. 나이스. 윈스턴 뛰었다. 윈스턴 볼 수 있는 분?
오케이.
다시 어디 있어?
윈스턴 컷. 나이스. 뒤로 빠지고.
야, 못 간다.
아,
우리 제냐타님 사라지심.
빨리, 빨리 돼? 빨리 돼?
기다려봐, 부활했어요.
상대 일단 이번 턴에 자폭 하나 빠졌어요. 나머지 궁극기 거의 있다 생각해야 될 듯.
늘보님, 늘보님, 이거 자폭 쓰고 그냥 들어갈래요, 먼저?
근데 상대 파라 궁 있는데?
아, 아, 오케이, 안 돼.
우리 나타 볼래?
자?
오케이 오케이. 파라 그냥 견제할게요.
나 가능, 나 가능. 야타 돼. 가줄게.
아, 그냥 친구가 그걸 걸겠다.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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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어!
파라 컷. 오케이 나이스.
어, 넓고. 어, 나 반할 것 같아.
야타 다시, 야타 다시.
야타하게. 아, 못 가, 못 가. 빼야돼, 빼야돼.
트레 비, 트레
앞라인 케어 좀.
아, 나.
킬팩, 트레
오 조심해 조심해. 정면에 메르시 메르시 발키리까지 썼어요.
얘네 윈스공, 윈스공 있어, 얘네.
정면에 트레 확인. 윈스궁 있고 상대 초월 안 썼죠.
어, 얘네 탱궁이랑 좀 돌아, 이번에.
일단 자폭 한번 던져놨고.
네, 나이스.
자, 나 물려. 메카 탔다. 나이스.
디바, 디바 치는 중.
트레 펄스 있을 텐데.
아, 죽었다.
뒤에 트레. 오 나이스. 초월 썼어. 윈스턴 부조화.
야, 디바, 디바, 디바 없어, 디바 없어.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저거.
어디가? 화물 잡아야 돼.
비벼 비벼 비벼.
오케이 화물 쪽 나도 갈게요.
은행 개 쌉겠는데.
아, 존나 아프다, 진짜.
자 바야바 가능? 바야바. 메르시 필 메르시 필 컷.
야, 화물 밀어!
화물 화물 내가 붙어있을게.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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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나 내가 터지더라도 화물에 있을게. 와 나 떨어졌어.
야!
필, 필!
디바 보는 중 디바 보는 중 디바 보는 중 디바 부조화.
늘보, 늘보! 늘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I can do it. 오케이 나이스. 디바 펑. 집중 집중. 송하나 송하나 나이스 부활. 나 메카 딸게요. 케어 가능? 오케이 메카 타는 중.
어, 나쁘지 않아.
상대 궁 쓴 거 브리핑 되는 거 있나? 자폭 썼고 일단.
쟤네, 쟤네 겐지궁 체크 안 돼. 겐지궁 없고, 윈디 매제.
겐지궁 있어. 겐지궁 있어. 이따 생각하면 돼.
겐, 겐지 지금 나온 거 아니에요? 파라 빠지고?
아니야, 좀 됐어.
피해.
좀 됐어, 좀 됐어.
그의 왔어.
좀 됐어. 하긴 겐지궁은 그럼 있다고 생각하고 탱커궁은 다 빠졌어요. 초월이랑.
아, 대민, 형님, 이거 한번 저희 포커싱 갈까요? 좋은데?
상대 펄스 겐지궁 발키리 있음 트레 펄스 빠짐.
앞에 가다, 앞에 가다. 지금 돼? 가자, 가자.
오케이.
멕시컨.
윈스턴 윈, 난 윈스턴 견제할게. 윈스턴 부조하다. 화물 윈스턴 컷. 오케이 나이스. 정면에 트레 있어.
트레, 트레 어디 있어?
이십 초 남았고.
그래, 오른쪽 방.
트레 오른쪽 나간다. 트레 오른쪽 나간다. 트레 잡자, 형.
저는 화물 쪽 혹시 모르니까 backdoor 견제하고 있을게요.
트레
상대 겐지궁 안 썼죠?
아, 야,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거 마지막에 겐지궁 쓰고 오는 거 조심해야 되겠다.
야, 큰일 났다. 앞에 디바. 여기 뺏긴 데 싸우자.
안 큰일 났어, 안 큰일 났어.
발키리 있지?
깨내긴 해줬어.
힐 있어.
우리 초월도 참.
써줘, 써줘, 써줘. 발키리 써줘.
윈스턴 반피.
얘 피관리 못해, 얘네.
이걸 자폭이? 나이스 자폭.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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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야, 뺐어!
상대 야탄 잡았어 자폭으로. 나이스. 이제 끝내면 돼 게임. 게임을 끝내러 왔다. 디바 메카 가동. 오케이 나이스. 트레 펄스 빠졌고 메르시 보는 중. 메르시 메르시 반피. 메르시 필. 와 메르시 부활한다.
아니, 너 이제, 이제 무슨 알았어?
루시오 왔다 루시오 왔다.
메르시.
루시오 보자 루시오 보자. 루시오 포커싱. 다음 메르시 왼쪽에 메르시. 오케이 끝. 그리고 다음 포커싱 오는 거 조심해요. 디바 디바 본중. 디바 디바. 그 다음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오케이 다음에 비비로 오는 거 끝까지 집중. 윈스턴 있고요. 윈스턴이랑 겐지 오고 있다.
와.
정면에 왼쪽 위치에 겐지 있는 거 포커싱 돼요?
싫어, 싫어, 싫어.
아 뭐야 게임 끝났네.
나무늘보를.
어.
경매
오케이 나이스. 끝났다.
성력 떨어지겠다.
경매 준 게임?
아, 진짜 존나 웃겨.
고생하셨습니다. 모두들 행복한 밤 되세요. 깔끔. Adiós.